빨갛게. 신기하지?
음식 갑오징어랑 감자 밀푀유.
We've come so far, so we should stay a while.
네. 맛있다.
Just take it slow.
오늘 1인
나는 내 40대가 너무 기대.
Focus on you and I. So much to do, so much to say. Just let it wait. We can take our time. Feel the desire, baby. Don't wanna let this go. It's so uncommon, trust me. Our love is beautiful. We could be invincible.
그냥 먹어.
Our love is unstoppable. I think it's time I put my heart on the line.
좋아하는
Give me some time, show me the world and tell me all your secrets. Confide in me and you will see that you know I can keep on stepping to my eyes. Tell me you see that.
빨갛게. 신기하지?
응,
화면을 보려면 여기 있다. 정말 안 작나?
응, 응.
어? 진짜 가깝네.
갑오징어 튀김 맛있겠다.
여기 뭐 다 맛있대. 이거 맛있대. 감자 밀페유.
밀페유?
좀 뒷맛이 좀 깔끔한 편이에요.
음,
얘는 지금 리스트에 없는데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 품종이고요.
음,
요거는 과실량은 좀 풍부해서 단맛은 살짝 있는 편이고, 네, 요거는 좀 끝에는 아시아 꽃향기 그런 느낌도 살짝 있어요.
쇼비뇽 블랑. 얘는요?
요거는 샤블리 샤르도네 품종이에요.
음.
음식 갑오징어랑 감자 밀푀유.
네.
네.
이랑 파슬리도 들어갔어요.
맛있겠다. 특이하다, 맞지?
거의
혹시나 옷에 튈라. 맞지?
맛있겠다.
신기하지? 다 썰어줄까?
응, 응.
뜨거울 것 같아. 조심. 불 찍어서. 와인이 먹고 먹어야지.
음, 맛있다.
응, 응, 응.
진짜 맛있다.
여기 안주 다 맛있대.
음,
근데 제가 그냥 쪼매쪼매쪼매 오마카세처럼 먹을 수 있잖아. 15,000원 뭐 이렇게 싸니까.
음.
많더라.
그랬어요?
이놈의 리본. 맛있겠다. 되게 특이하다, 맞지?
아내 생일인갑다.
응.
이거 뭐예요?
감사합니다.
네? 예쁘다. 아니, 생일하죠. 우리 오늘 1일 이카운스. 데이트하기 진짜 좋겠다.
응. 이거 후 불어?
응, 불어. 응, 소원. 네 소원 빌고.
소원 안 빌었는데. 맛있다. 맛있다.
내가 50 넘으면 네가 40대가 되니까 40 기념 놀면 되겠다. 언니아들한테 놀아줘 이제라. <laughs>
나는 내 40대가 너무 기대돼.
공을 치러 가자 이제. 그럼 뭐 재밌겠지?
그냥 애 어느 정도 키워놓고 이제 다시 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그 40대가 너무 기대돼.
재밌다. 근데 또 해볼 걸 다 해봤으면 그 아는 언니 보니까 그 총량의 법칙이라서 해볼 걸 다 해보니까 나이가 드니까 뭐 재미가 없는 거야. 모든 게 다 어디 가도 재미가 없어.
나는 40대에 50대의 삶을 살 것 같아. 가자.
근데 여기 20대들 와야 되는데 지금. 뭐야? 춤은 출 수 없다 이제. 등판 좀 찍어줄래?
어?
제 입으로 이렇게 얘기하기 좀 민망하니까요. 알아서 하세요.
The party going till the break of dawn. From the warehouse to the rave spot.
아, 또 이렇게 썬데이 교동에서 생일 파티를 해주시는 분들께서는 매우 크게 같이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씨, 노래 졸라 좋다.
못한 건가요? 한번 불러볼까요? 다시 찾지 말아요. 이제 더 이상 이러지 말아요.
아씨, 노래 졸라 좋다.
그때는 너무 어렸었다며 지난 얘기들로 웃음 짓다가 아직 혼자라는 너의 그 말에 벌써 나도 몰래 눈물이 흘러. 한번 불러볼래요? 다시 내 삶의 전부가 어쩔 수 없다고
말야.
널 기다리는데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여전히 난 부족하지만 받아주겠냐고. 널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전부라. 어쩔 수 없다고 말야. 감사합니다.
사진 아님, 스타도 아님, 그냥 동영상이. <laughs>
배고프다. 오늘 웬일로 약속이 없어요?
원래 약속 잘.
안 잡아요?
아니, 주말엔 좀 조용히 있어줘.
음,
아니, 좀 바쁜 날은 좀 어제 수영해가지고 오늘 잡으려고 했는데 약속이 안 잡혔어.
음. 아,
제철이니까 굴튀기 맛있겠지. 왜 첫끼야? 바빴어?
맛있다.
얘랑 섭다마키 얘랑 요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음식 맛 다음에 사시미하고 먹어봐리. 깔끔하게 졌다. 엄청 난리 났는데 맛있다.
마무리로 마시는 것도 있고 아니면 첫 잔부터 마시는 것도 있고. 나는 첫 잔은 뭐야 맛있지 싶은데 근데 보기 때문에 <laughs> 지금 헷갈린다. 보통 회랑은 내가 제일 회랑은 내가 제일 잘 어울려. 회랑 얼마나 어떤 나라 술인지. 스코틀랜드인가?
주말인데도 조용하다 이제.
돼가지고
짠.
짠.
우리 밥 먹으러 왔거든.
매력이 강한 거라서
음.
쟤는 하나만 다른 나라.
맛있다.
많이 다르구나라는 거를 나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느꼈는데 그러다가 내가 이거를 내가 조언을 구할 데가 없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그러다가 책을 찾기 시작했어. 그럼 내가 그 관련된 모든 서적을 나는 교보문고 자주 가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사이코패스에 대해서 알고 싶다. 그럼 사이코패스에 관련된 모든 서적을 끌어다 거야. 그럼 그 자리에 앉아서 내가 궁금증이 해결될 때까지 계속 읽어.
뽑혀가지고.
어,
그런 애들 공부를 잘하더라. 근데 보통 그런 사람들 공부를 잘하긴 하더라.
자기가 좋아하는 거.
어, 좋아하는 것만.
아, 근데 그게 서점을 갔을 때 그걸 읽으러 갔었던 이유가 처음에 권력욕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군주론을 한번 읽었었거든요.
음, 어렵다.
근데 군주론을 한 번 더 읽고 싶어서 갔는데 군주론이랑 권력, 사람들이 왜 권력욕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서 그 책을 읽으러 갔다가 갑자기 친구가 네 이 책 한 번만 읽어봐봐라 해가지고 읽었던 게 사이코패스 책이었는데 그때 내가 아 내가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알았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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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을 보고.
네. 아, 내가 아니라는 걸 증명시키기 위해서 읽었다가 내가 맞구나라는 걸 확신했지.
음, 그렇구나.
아니라는 걸 증명시키기 위해서 읽다가.
너 자신을 아는 게 제일 좋은, 너 자신을 알라. 그 자한테 깨달았네.
네. 그래서 내 친구,
그게 인생 최대의 과제인데.
맞아.
젊은 나이에 깨달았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충격적이었거든. 왜냐하면 딱 읽는데 너무 난 거야.
음.
근데 모든 사이코패스가 생각보다 많대요.
어, 존나 많지.
근데 사이코패스가 생각보다 많은데, 맞음.
사회화 됐냐, 안 됐냐, 뭐. 짠. 그 너무 요거를 얹어서 사라다.
진짜? 맛있다. 그 다 합해서 몇십억 들었대요.
뭐가?
몇십억 들었대요.
짓는데? 말투는 중학생. 맛있어. <laughs>
Nobody saw us silently floating out at some hotel in rural Wyoming. Nobody saw us, Secretly hoping we would have disappeared. But one day, moon sing, I will think of then. Distant prairie eyes, skipping western skies, then running off alone again. Nobody sees me here in this concrete, washing my dishes, hanging my laundry. Nobody needs me as much as I need them. Constantly leaving, constantly leaving you. One day, moon sing, I will think of them. Distant.